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제가 금일 에코프로 비엠을 찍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 이거 흐름 오늘 많이 눌렸죠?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전망까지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해리스 관련된 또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제가 그 내용들까지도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잖아요. 내용 스킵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인을 하셔가지고 정보 다 받아가시고, 제가 요즘 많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좀 반응이 좀 없어서 좀 약간 좀 다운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저에게 좀 힘을 보태주시면은 제가 힘이 많이 나겠죠? 여러분들 꼭 해주실 거죠? 시장을 먼저 체크해보면요. 전일 미국장은 다우존스를 제외하고 에스앤피하고 나스닥은 지금 하락 마감을 했죠. 계속적으로 좀 기술주 위주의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실적 발표를 앞두고 그런 실적에 대한 경계감으로 인해서 좀 지수 쪽에 계속적으로 좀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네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지금 아무래도 단기 낙폭에 따른 그런 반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좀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소폭 상승을 하면서 지수 상승을 좀 견인하고 있네요. 금일 에코프로비엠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 육만 주를 매수했고요. 외국인 쪽에서는 육만 오천 주를 덜어냈네요. 기관 쪽에서는 오천 주 정도를 담았고요. 지금 칠월 누계로 봤을 때 개인 쪽에서 삼십만 주를 덜어냈고 기관 쪽에서 삼십이만 주를 물량을 받아냈네요. 지금 외국인 쪽에서는 만 삼천 주를 덜어냈습니다. 지금 연기금 쪽에서는 칠월 달에 한 칠만 주 정도를 물량을 덜어냈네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공매도 현황을 보시면요. 지금 칠월 달 누적으로 삼십이만 주네요. 금일 같은 경우도 한 약 육천 주가량 늘어났네요. 정말 집요하게 누르고 있죠. 정말 얄미울 정도로 누르고 있는데 조만간 한번 공매도 잡으러 갑시다, 여러분. 에코프로비엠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지금 일봉인데요. 지금 금일 좀 음봉으로 좀 눌렸죠. 지금 실적가가 나왔는데 지금 거래량은 어제 절반 이하로 좀 줄여놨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좀 가볍게 좀 눌러놨는데 좀 인위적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십칠만 원대 기존에 좀 지켜본 적이 있기 때문에 좀 이번에도 좀 잘 지킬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금일은 좀 살짝 눌리긴 했어요. 그래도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좀 충분한 조정을 줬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게 다음 주 정도는 좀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좀 경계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도 좀 줄고 있는데 저는 좀 이미 충분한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주에 그냥 반발 매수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다음 주에 살짝 누르더라도 다시 회복하는 모습은 어느 정도 보여줄 수 있다. 일단 이 정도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삼십 분봉을 보시면요.
먼저 번에 이 하락 채널을 좀 뚫고 나왔잖아요. 뚫고 나왔다가 지금 다시 방향성을 좀 하방으로 좀 돌려놨어요. 그래서 지금 뭐 밑으로 좀 십칠만 원대 좀 하방 테스트를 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차주에. 그래도 지금 이쪽 부분에서 강력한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좀 십칠만 원 이탈은 그렇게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고요. 너무 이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차주의 실적 발표에 따른 그런 경계감으로 좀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저는 차주의 이렇게 하방 지지 테스트를 하더라도 좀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사유가 있잖아요. 지금 굉장히 많이 조정을 줬기 때문에 좀 반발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좀 그런 걸 봤을 때 좀 다음 주에는 좀 반등의 그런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해리스 관련 제가 뉴스를 보시기 전에 잠시 분위기 전환 차원으로 제가 단타 관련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단타 수익을 얻는다면 여러분의 계좌가 어떻게 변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상상만으로 정말 즐겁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여러분, 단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당일 수급이 들어오는 주도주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제가 매일 체크를 해서 여러분께 전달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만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편하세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제가 금일 단타 종목으로 오성 첨단 소재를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이천삼백오십 원, 손절가는 천구백오십 원. 아무래도 금요일이다 보니까는 칠 퍼센트 이상 자유익절 요청을 드렸어요. 변동성이 클 수 있어서요. 제가 이 종목을 왜 드렸냐면요. 지금 미국 대선 쪽 테마가 굉장히 지금 핫하죠. 지금 요 종목은 이제 해리스 부통령 마리화나 합법화 테마예요. 지금 계속적으로 좀 순환매가 나오고 있었고, 어제 같은 경우도 장중에 좀 슈팅이 나왔다가 한 절반 정도는 눌리면서 마감을 했는데 시간외에서 팔 점 구 퍼센트의 또 강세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금일 시초가가 어느 정도 선에서 형성이 될 건지 되게 궁금했는데 지금 이천이백 원 부근에서 시작이 되더라고요. 이 자리가 어디냐면은 기존의 박스권 자리를 가뿐하게 뛰어넘는 자리잖아요. 그리고 지금 어제 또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라 예상을 해서 제가 시초가에 편입을 했어요. 그래서 시초가에 이천이백 원에 편입이 돼서 지금 고점은 이천삼백구십 원까지 거의 시초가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런 상승률을 보였네요. 지금 현재는 살짝 눌리고 있긴 한데 지금 제가 금일 칠 퍼센트 이상 목표를 드렸기 때문에 문자 받으신 분들은 지금 칠 퍼센트 이상 다 수익을 보셨으리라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십오일 다산 네트웍스, 이십사일 화일약품, 이십삼일 미스터블루, 이십이일 대모, 십팔 일 녹십자 웰빙, 십칠 일 엠피, 십육 일 에스와이 스틸텍, 십오 일 한국 비엔씨. 이렇게 제가 정말 많은 종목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매일 당일 단타를 무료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청은 공일공 이오사구 공공팔공 번으로 숫자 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게 지금 선착순이기 때문에 언제 마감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바로 신청을 해주시고요. 제가 매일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여러분들의 단타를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빵빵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 자신 있으니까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하반기 대시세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내용 다 확인하셔서 모든 분들 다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에이아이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우선 요거 먼저 보시기 전에 올 초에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종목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엔켐입니다. 전고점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요. 주가 조정 구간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 엔켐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엘에프피 배터리 관련 모멘텀으로 사 개월 만에 세 배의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올 초에 나왔던 엔켐 같은 종목 한번 잡아보셔야 되는데 제가 엔켐은 이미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보시면 일월 이십육일 날 제가 엔켐을 드렸고요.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엔켐으로 큰 수익이 났다고 저에게 문자로 인증을 해주신 거예요. 고기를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이 대시세도 한번 찾아본 사람이 더 잘 찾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고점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요. 주가 조정 구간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종목으로 재무 또한 굉장히 우량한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세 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막 상승하려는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이제 박스권을 뚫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 종목이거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종목 여러분들께서 받아보고 싶다. 아래 공일공 이오사구 공공팔공 번으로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먼저 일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먼저 이 종목을 잡으셔서 물량을 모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을 보실 거니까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올해 정말 크게 수익 나는 매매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해리스의 한방은 바로 오바마입니다. 오바마는 아직 해리스에게 지지선언을 아직 안 했는데 조만간에 지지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텀을 뒀냐면은 지금 바이든이 사퇴하자마자 해리스의 손을 들어준다고 하면은 좀 서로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텀을 준 건데 조만간에 지지선언을 하게 되면은 해리스가 승기를 잡지 않겠냐, 그런 좀 여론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저도 그런 여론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트럼프한테 얼마나 많이 시달렸어요. 말도 안 되는 아이알에이 폐지? 정말 어불성설이죠. 시대 역행하는 그런 정책을 편다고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 될 수 있나요, 여러분? 절대 못 됩니다. 아무튼 지금 트럼프와 해리스가 지금 박빙의 그런 승부를 펼치고 있는데 오바마가 지지선언을 해준다고 하면은 게임 끝나는 거죠, 여러분. 해리스가 승기를 잡는 순간 이차 전지의 훈풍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뭐 이차 전지 시장 자체적으로도 힘들고, 그 다음에 시장이 안 좋으니까 당연히 실적적으로도 힘들고, 그 다음에 그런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도 힘들고, 지금 삼중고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지만은 그래도 정치적인 리스크는 곧 해결이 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정말로 오바마가 지지선언을 한 이후에 여론조사 한번 보자고요. 그 결과를 보고 그때 또 다시 한번 얘기를 하시죠. 아무튼 어려운 시장에 좀 구름이 살짝 걷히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봉을 보시면요. 시세를 한번 주고 거의 한 팔십 퍼센트를 반납을 했죠. 정말 깊은 조정을 받았죠. 지금 금일 같은 경우는 신저가예요. 저도 솔직하게 살짝 마음이 좀 무겁긴 합니다. 하지만 큰 걱정은 하지 않는 이유가 저희는 에코프로비엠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미래 성장 가능성도 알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고는 있습니다. 지금 이십오 년을 또 필두로 또 급성장을 하게 되잖아요. 매출 한번 보실까요? 컨센서스를 보시면은 지금 이십사 년도는 살짝 다운이 되죠. 한 삼십사 퍼센트 다운이 되지만은 이십오 년을 필두로 지금 칠조 육천억, 이십육 년도가 십이조, 정말 고성장을 하잖아요. 이걸 보고 기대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영업이익도 좀 크게 증가를 하겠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예요. 이 컨센서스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말 이런 뭐 에코프로비엠의 그런 capa라든가 아니면은 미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시장에 대한 그런 규모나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이렇게 계산기 두들겨서 나온 게 이 컨센서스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믿음을 주는 그런 숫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흔들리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서 제가 실적 컨센서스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 다 하시죠? 그러니까는 지금 이번 주 좀 기분 좋은 주말이 돼야 되는데, 어, 좀 주가 자체가 좀 신저가가 나오고 약간 전체적으로 좀 다운된 상황이라서 제가 좀 본의 아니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저는 정말 자신 있어요. 제가 에코프로도 찍고 있고 에코프로 비엠도 찍고 있고 에코프로 머티도 다 찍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명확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찍고 있는 거예요. 저는 신고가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제가 목표가가 얼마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그때까지 여러분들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자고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지금 제가 좀 본의 아니게 갑자기 좀 말이 좀 길어진 부분이 있는데 좀 다들 어려운 장 이겨내시라고 한 말씀 드렸습니다. 아무튼 오늘 에코프로비엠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구독 감사 이벤트를 진행할 거예요. 제가 매일 당일 단타를 무료로 드릴 거니까는 공일공 이오사구 공공팔공 번으로 숫자 구 번만 보내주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상 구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